네, 안녕하십니까. 안산 쿠입니다. 네, 제가 진짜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이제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자율주행입니다. 자율주행. 예. 정확히 말씀드리면 자율주행은 아니고 반자율주행이죠. 예. 반자율주행이고, 지금 제가 여기가 지금 차가 막히는 도로고, 네. 이제 좀 갑자기 가네요. 아까는 이제 거의 멈춰 있다시피 해가지고 제가 이걸 차가 막힐 때 진짜 유용하다, 이걸 켜놓고 가면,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 지금 차가 또 가네요. 지금 차가 굉장히 막히고, 지금 이제 퇴근 시간이라서 좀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지금 이제 제가 이 핸들 잡아주는 거, 예. 지금 저 브레이크 안 밟았습니다. 예. 핸들 잡아주는 거, 이거는 제가 항상 그냥 켜놓고 다니고, 왜냐면 이제 차선을 잡아주기 때문에 좋아요. 그냥 손은 거들 뿐, 예. 핸들이 거의 맞춰주기 때문에. 그래도 제가 막 뭐 앞을 안 보거나 차를 완전히 놓고 있는 건 아닙니다. 예. 지금 보면은 또 이제 차가 막혀요. 앞에 섰죠? 저 브레이크 안 밟았습니다. 예, 차가 서죠 지금? 예, 37. 예. 제가 이거를 처음에 썼을 때는 적응이 안 돼, 오, 예, 쓰죠. 차. 예, 잘 씁니다. 예, 쓰죠. 지금 계속 켜져 있어요. 근데 거의 멈췄는데도 지금 그 기능이 꺼지지 않고, 예, 유지가 되죠. 예, 다시 출발. 저 엑셀이랑 브레이크 지금 안 밟고 있습니다. 예. 하나 핸들은 제가 항상 켜놓는데, 제가 사실 원래 제가 직접 운전하는 걸 좋아해서 항상 그냥 제가 운전해요. 자율주행 잘 안 써요, 사실. 고속도로에서도. 예, 고속도로에서도. 왜냐면 어떤 돌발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고, 그리고 뭐 얼마 전이었나요? 그 벤츠 그 자율주행 하다가 앞에 이제 차가 막혀서 급정거를 한 상태인데 그냥 그대로 앞을 받아버렸죠. 예. 그렇기 때문에 자율주행을 완전 신뢰하진 않아요. 이거 자율주행 킨다고 해서 뭐 완전 앞을 안 보고, 예? 딴짓을 하거나 고개를 숙이고 있거나 이러면 안 되죠. 네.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 차 핸들은 항상 켜놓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차가 막힐 때 유용하다 해가지고 이제 자율주행을 한번 켜봤는데, 지금 제가 설정한 거는 90km에, 지금 여기 도로 자체가 제한 속도가 90km예요. 90km에 차간 거리는 총 4단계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앞차와의 거리죠. 예, 얼마만큼 떨어져서 갈 건지. 저는 이걸 2단으로 했습니다. 이게 1단으로 하니까 너무 붙어서 가다 보니까 앞차가 급정거를 하게 되면은 제 차도 급정거를 해요. 그러니까 2단으로 해놓으면 조금 이제 앞차와의 거리가 여유가 좀 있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좀 브레이크를 하는데 좀 여유롭다. 예. 예, 여유롭다. 근데 이제 제가 방금 사이드 백미러를 봤는데 뒷차가 좀 뭔가 저를 답답해하는 그런 눈치네요. 예. 저는 뭐 잘 가고 있는데. 예. 자율주행 그런 건 있죠. 사람이 할 때보다는 좀 반응이 좀 굼뜨는 건 있죠. 예, 그거는 뭐 기계라서 어쩔 수 없는 거고, 당연히 사람이 운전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네. 하여튼 네, 아주 잘 잡아줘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 오른쪽 끝에 자동차 모양, 그러니까 핸들 모양 옆에 아이콘, 저기는 지금 흰 색깔이잖아요. 저것도 이제 이렇게 좀 활성화가 되면 초록으로 바뀌는데, 이거는 일정 속도 이상이 올라가면은 그때 차선을 잡아요. 예, 그 전까지 낮은 속도에서는 이렇게 다시 바뀌었죠. 낮은 속도에서는 못 잡더라고요. 못 잡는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래서 낮은 속도일 때는 핸들로 조향을 해야 된다. 아, 근데 저게 하얀색이 떠도 핸들이, 방금 차 끼어들었죠? 아, 쓰죠? 예, 인식하고 씁니다. 예, 잘 씁니다. 박지 않아요. 예. 근데 이런 건 있어요. 자율주행을 하다 보니까 앞차와의 거리를 좀 띄워서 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자, 급적 브레이크 밟습니다. 저도 예, 제 차도 씁니다. 제가 밟은 거 아니에요, 이거. 예, 제가 밟은 거 아니에요. 예, 지금 속도가 지금 낮은데도 계속 그 자율주행 시스템이 켜진 상태로 잘 주행이 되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앞차가 급하게 껴도, 예, 그 끼는 차량을 인지해서 잘 선다. 예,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현대차도 이렇게 좋은데, 예? 테슬라가 좋다고 지금 소문이 자, 또 급브레이크. 자, 저 완전 섰는데 0km인데도 자율주행이 활성화돼 있고 멈췄다가 다시 출발을 합니다. 예, 다시 출발을 합니다. 예, 지금 저 뒷차가 자꾸 그 중앙선으로 바짝 붙여가지고 앞을 확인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자, 급브레이크를 이게 자율주행 일단 끄겠습니다. 예. 자율주행 끄고, 왜냐면 이게 자율주행이 안 좋은 점이 급브레이크, 그러니까 앞차하고 가까워졌을 때 급브레이크를 밟아서 쓰기 때문에 뒷차한테 상당히 좀 불쾌감을 줄 수가 있죠. 예. 그러니까 사람이 하면은 앞차가 섰다, 앞차와의 거리가 줄어든다 그러면 속도를 줄이죠, 자연스럽게. 근데 이제 이건 기계가 하다 보니까 일정 속도로 쭉 가다가 앞차하고 그 설정한 거리가 돼요. 그러면 급하게 브레이크를 잡아요. 앞차는 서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앞차가, 뒷차가 좀 화가 날 수가 있어요. 뒷차가 이제 뭐 모닝인가요? 그 쉐보레 그 저 뭐라 하죠? 쉐보레 경차? 예, 아 스파크인데 굉장히 표정이 다 보이거든요. 예, 표정이 굉장히 화나 있네요. 예, 일단 껐고, 저는 그래도 그러니까 시동을 딱 키면은 이게 이렇게 꺼져 있어요. 이 상태예요. 저는 항상 이거는 제가 직접 운전하더라도, 예, 이걸 눌러서 이걸 활성화 시켜요. 이 핸들을. 얘는 혹시 모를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, 이거 안전이니까요. 예. 근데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써요. 좀 이질감이 느껴지기 때문에. 그리고 또 저는 제가 직접 운전하는 걸 좋아하고, 예, 계속 그렇게 가다서다 하는 구간에서 계속 자율주행을 켜고 그 브레이크를 밟잖아요. 그럼 저 뒷차가, 예, 싸움 납니다, 진짜로. 예. 근데 이거는 기계가 하는 건데 어쩔 수 없긴 한데 테슬라를 한번 타보고 싶긴 하네요. 테슬라는 얼마나 자연스럽게 쓰는지. 예. 세계 최고니까요. 예. 그렇습니다. 요즘에 이제 유튜브를 계속 찍는데 그러니까 사실 쉬운 게 없어요. 사실 제가 좀 너무 쉬운 길을 바랬던 것 같고, 이게 구독자 수도 안 늘고, 뭔가 제가 이제 영상 첫 번째 올린 지 1년 정도 됐거든. 1년 됐나? 1년 됐을걸요? 근데도 뭐 이제 뭐 수익 창출도 안 되고, 예, 제가 너무 좀 요행을 바랬죠. 예, 좀 다른 분들은 되게 열심히 하시는데 저는 그냥 취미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이제 그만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사실 들었는데 일단 뭐 이렇게 간간히 좀 생각나는데도 좀 올려보겠습니다. 올려봐서 뭐 노력해서 안 되는 거는 없지 않을까요? 예, 노력하면은 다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예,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예, 일단 제 컨텐츠가 제 차밖에 없기 때문에, 예, 이 차로 굉장히 한번 우려 먹어 볼게요. 영상을 여러 개 찍어가지고. 예, 저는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만 영상을 찍도록 하고, 예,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네, 구독이랑 좋아요 좀 꼭 좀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큰 힘이 됩니다, 저에게. 감사합니다. 화이팅!